여러분, 그때 기억하시나요? 제가 십 년 전에 우리 올해 방송하기로 약속했잖아요. 그때까지 이제 방송하고 구독 백이십 개월 만들기로 했는데 그렇게 안 됐네요. 내가 그러려고 논란을 일으킨 건 아니었는데 정말 죄송한 마음밖에 없고요. 항상 죄송한 마음 가지면서 살겠습니다. 방송 그동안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니 뭔 일이? <laughs> 야 잠깐 이거 뭐야? 뭐야 할 수도 있겠는데? <laughs> 아니 별거 아닌데? <laughs> 아니 별, 별, 별일 아닌데? 아이고. 아싸 인척. 다 친구 있으면서 맨날 나가서 겁나 인싸생활 즐기다가 이제 느지막이 와가지고 어? 헤징 방송 켰네? 하고 헤징 방송 가서 채팅 크크 치고 맞아 나도 아싸인 크크 친구가 어디 있음 키키 헤징님 저희는 크리스마스 날 같이 보내줘 키키 이러고 나서 크리스마스 날부터 본인은 나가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갑니다 핑 찍고 해야 돼요.
갑니다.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갑니다 핑 갑니다 핑. 플래시 큐알 플래시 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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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잠깐만 다 먹겠다.
어, 저기 뭉쳐있는 저런 타이밍에
플래시 큐알. <laughs> 아 진짜 개극혐. 이제 바론도 먹히겠다. 아이고. 근데 별거 없음. <laughs> 별거 없음. 진짜 비슷한 뭔가 가만히 있는 거랑. 신기하죠, 근데. 저도 이거 움직이는 거 하고 너무 신기했어요. 와, 그림이 움직이잖아. 와, 너무 신기해. 어, 이러니까 제 화면 같네요. 뭐, 그만 느낌 나는데.
자, 안녕하세요. 금화 아우스 장인 헤징입니다.
<laughs> 네, 반가워요. 우리, 오, 뭐야. <laughs> 이거 뭔 그림이야. 투수가 말대꾸? 아, 이게 그거 원본이에요? 아, 이게, 이게 모모가 말대꾸 하는 원본이 저거요? 왜 이렇게 잘 그려요?